Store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Store 옵션은 콘솔에 있는 Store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Store 옵션 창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Store는 기본적으로 Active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. Active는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만 저장할 수 있는 표시입니다. 활성화라는 것은 조명 장비를 선택하고 그 상태에서 dimmer value 값을 입력하시면 dimmer 칸에 빨간색으로 active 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Dimmer 칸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으면 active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Store를 눌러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Active for Selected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기능은 선택되어 있는 장비 중에 active 되어 있는 것만 저장할 수 있는데요. 제가 열 대의 장비를 선택하고 dim을 백 퍼센트로 설정해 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dimmer가 백 퍼센트로 활성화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장비를 다섯 대만 선택을 하면 다섯 대만 저장이 되는 방식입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Store에서 Active Selected로 설정을 바꿔주신 다음 이 상태에서 두 번째 fader에 저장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실행을 해서 보시면 다섯 대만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All for Selected인데요. 이 기능은 선택되어 있는 장비는 모두 다 저장이 되는 방식입니다. 제가 장비를 선택한 뒤 dimmer 값을 active 시켜 보겠습니다. Dimmer가 active 되었고 나머지 pan tilt gobo 값은 active 상태가 아닙니다. 어, 그러나 장비는 열 대의 장비가 전부 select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. 이렇게 All for Selected 옵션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 모든 값, dimmer, pan tilt, gobo의 값이 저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들어가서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정을 한 뒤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dimmer뿐만 아니라 pan tilt, gobo 등의 값이 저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Pan tilt와 gobo 값이 활성화되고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? 이렇게 현재 상태의 값이 같이 저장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 번째로는 all이라는 store 방식이 있습니다. 이 기능은 active 되어 있지 않아도 현재의 상태, status 상태가 같이 저장이 되는 기능입니다. 다섯 대의 장비만 value 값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all이라는 store 옵션을 사용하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모든 status 상태 값이 같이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디폴트 값이 같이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